요런 버섯도 있답니다. 버섯 이름은 모르겠고, 여기는 그래도 먹지 못하는 버섯이라도 많이 나 있어요. 여기가 송이가 엄청 많이 나던 곳인데 오늘 올해는 이상 기온으로 음, 송이가 안 난다고 하던데 모르겠어요. 여름 잡버섯이 있어야지 송이를 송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조금 있어요. 송이가. 참 송이가 아니라 잡버섯이. 이렇게 요런데 요게 송이 포자예요. 이렇게 송이 포자들이 있답니다. 송이밭에서는 빨리 가면 송이를 찾을 수가 없답니다. 천천히 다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진달래 밭이에요. 어머나, 요게 능이다. 어머나, 능이 같은데? 능인지 <laughs> 능인지 어쩐지 몰라도 능이 같아요. 능이랍니다. 여보, 능이도 있다. <laughs> 여보, 능이 새끼예요. 아, 음, 새끼라도 능이 따서 다행이에요. 남편은 저쪽으로 갔답니다. 이게 능이랍니다. <laughs> 올해는, 오늘은 송이도 따고 능이도 땄네요. 감사합니다.